오늘 본문을 간단하게 소개하면 동방의 박사들이 별을 보고 찾아 찾아 먼 길을 떠나서 도착한 곳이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성읍에 들어가서 묻기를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이가 누구냐 물었더니 헤롯 왕도 대제사장도 서기관도 너무 충격을 받고 놀랬습니다. 그리고 나서 왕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그 충격에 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물었습니다. 그리스도로 오신 이가 어디 태어났느냐 알아보아라. 그랬더니 이 서기관과 제사장 하는 말이 베들레헴에서 나실 것이라고 선지자로 하여금 말씀하셨습니다 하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의 장면이 궁금합니다. 그래서 질문이 생깁니다. 동방의 박사들은 별을 보고 쫓아와 아기 예수께 엎드려 경배하며 보배합을 열어 예배했는데 그 소식을 들었고 알고 있는 왕 헤롯과 그리고 대제사장과 서기관은 왜 예수님께 경배하지 않았을까? 동방의 박사들은 별이 인도하는 신비한 그리고 놀라운 사건, 그것을 바라보며 자기의 삶의 터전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직장도 삶의 터전도 떠나서 별이 인도하는 그곳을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심에 따라 걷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헤롯 왕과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자기 자신을 내려놓지 못하고 결국은 예수님을 죽이는 일에 앞장섰고, 이로 인해서 피비린내 나는 아픔이 있었으니 그것이 2살 이하의 아이들은 다 몰살당하는 처참한 상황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왜 똑같이 진리의 빛을, 그리고 그 진리의 빛을 소식을 듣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예수를 경배했고 성탄을 축하했고 어떤 사람은 성탄으로 오신 예수를 죽이려고 했을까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왜 어떤 사람은 예수 성탄을 맞이하며 기뻐했고 경배하며, 어떤 사람은 그것이 기쁨이 아니라 죽음과도 같아 내가 죽느니 상대방을 죽여야 되겠다고 메시아 성탄을 죽이려고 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바로 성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 예수, 성탄으로 오신 예수를 우리가 보지 못한다고 하면, 그분을 만나지 못한다고 하면, 바로 그분을 보는 영접을 하지 못한다고 하면, 우리 또한 성탄절을 아무리 많이 보내도 성탄의 기쁨과 감격을 누릴 수 없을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탄으로 오신, 언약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모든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눈이 열려 참 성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분을 맞이하고 영접함으로 이번 성탄에 하늘엔 기쁨이 땅에는 평화가 넘친 것 같이 우리의 영혼의 기쁨과 평화로 가득한 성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로 오신 이가 어디 계시냐 물었더니 그 이야기하고 대답하는 사람이 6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그랬습니다. 오늘 5절 말씀에 보니까 이야기하는 서론이 겁니다. 선지자로 하여금, 선지자가 선지자로 하여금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선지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선지자가 이렇게 기록했다고 하는 게 무슨 뜻일까요? 선지자는 자기 얘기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선지자는 철저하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것, 하나님이 하라는 것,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얘기하고 기록하고 말하는 사람, 이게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선지자가 이르되 하시는 이 말씀의 의미는 뭐냐면, 선지자를 통해서 내가 해야 할 일을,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선지자를 통해 알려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 오늘 본문의 제목과 같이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메시아를 보내겠다고 하는 그 언약을 지금 하나님께서 하셨고 그 언약을 이루겠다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탄은 그냥 온 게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으로 인하여 임하신 것이 성탄입니다. 하나님이 언약하신 것을 성취하시는 사건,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이 내게 성취되는 사건, 이게 바로 성탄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신 것처럼 언약하시고 약속하신, 그래서 우리에게 보내시는 성탄의 놀라운 사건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언약을 하셨냐는 거예요. 어떤 언약? 선지자에게 어떤 약속을 했냐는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이루려고 하셨냐 하는 말이죠. 그래서 이번 성탄에, 이 성탄을 통해서 하나님은 무엇을 이루고자 하셨는가? 오늘 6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신 것을 세 가지로 말씀해 주고 계셔요. 첫 번째는 뭐냐면 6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에요. 언약하신 언약으로 임하는 성탄은 하나님께서 내가 구원자를 반드시 보낼 것이고 나의 구원을 내게 이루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유대 땅 베들레헴 네게서 한 다스린 자가 나와서, 가운데 거 빼면 뭡니까? 네게서 뭐 나온다는 거예요. 네게서 나올 것이다. 나온다는 건 누가 나온 겁니까? 메시아가 나온다는 거죠. 네게서 구원자가 나올 것이다. 다시 바꿔서 얘기하면 내가 네게서 구원자를 나오도록 하겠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내가 너에게 구원자를 보내겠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성탄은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시는 사건이, 실체가 된 사건이 바로 이런 성탄인 것입니다. 에덴에서 하나님께서 구원을 약속하셨습니다. 에덴에서 약속한 구원, 어떤 이야기입니까? 에덴에서 선악을 알게 하는 과실을 따먹은 뒤에 하나님의 즉결 재판이 있었습니다. 즉결 재판을 하고, 그래서 뱀에게 그리고 아담에게 이브에게 심판하면서 징벌을 내렸습니다. 아담, 너는 땅을 일구며 살 것이고 땅은 엉겅퀴와 가시를 낼 것이고 너는 그 땀을 흘려야 먹고 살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하와, 너는 임신의 고통을 더할 것이고 출산의 고통이 더할 것이며 너는 남편을 다스리려고 하지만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다. 그리고 뱀에게 심판을 하시는데 너는 여자의 후손의 뒤꿈치를 물 것이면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러분, 이 장면까지는 비극입니다. 이 장면까지는 철저한 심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비극적인 사건으로 끝날 수밖에 없었던 이 순간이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비극적인 순간에 소망과 희망을 주시면서 역전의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양을 잡아서 가죽 옷을 입혀주면서 하시는 한 말씀이 있었죠. 여자의 후손, 너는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러분, 이 말은 다른 얘기로 하면 너의 여자의 후손에서 메시아가 올 것이고, 그리고 메시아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양이라고 이렇게 미리 얘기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러 오실 때 세례 요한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여기에 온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비극적인 사건 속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한 가지 약속이 있는데, 그것은 여자의 후손을 통해 그리스도 메시아 구원자를 보내게 할 것이고, 그는 양의 피가 구약의 시대에 모든 죄를 씻김과 같이 그가 너희의 죄를 덮을 것이고 씻겨줄 메시아가 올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탄은 언약의 성취되는 실체로 나타난 사건이 성탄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냥 오신 게 아닙니다. 그분은 메시아입니다. 그분은 죄를 속할, 모든 인간을 죄에서 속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1장 21절 말씀 보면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는 모든 사람들의 죄를 사하여 줄 자이다. 모든 죄를 사하실. 그러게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메시아 그리스도 우리를 구원하실 그분을 하나님 반드시 보내시겠다 하셨고, 반드시 그리고 이렇게 성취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의 환경이 어떠한 문제도, 어떤 문제로 지금 고민하는 거 있을지라도 지금 고민하는 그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은 구원자를 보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힘들어하고 지쳐하고 아파하고 상한 모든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구원자를 주신 것이고, 그 구원자를 눈을 열어보시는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헤롯왕과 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 서기관들은 머리로 알았습니다. 지식으로 알았습니다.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결국은 비극적인 사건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그 빛 가운데 순복하며 그를 맞이하고 엎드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었습니다.
이번 성탄에 우리가 머리로 드리는 성탄의 절기가 아니라 가슴으로 우리의 메시아 구주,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며 구원의 큰 기쁨과 감격이 나를 짓눌고 힘들게 하는 문제요 삶의 자리에서 구원의 감격을 누리는 성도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금 고민하는 문제, 힘들어하는 문제, 아파하는 문제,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사업의 문제, 그 문제 속에 하나님 메시아로 임하신 것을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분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우리에게 회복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으로 임하신 성탄의 첫 번째는 반드시 구원자는 오시고 하나님은 지금 내가 고민하고 아파하는 문제 속에 구세주로 곁에 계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오늘 이분을 발견하고 영접하는 모든 이들마다 하늘의 영광 땅에 기뻐하심으로 축복과 감격의 예배를 드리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언약으로 임하신 성탄을 맞이하는 것은 곧 그분이 나를 다스리는 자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보니까 우리는 6절 말씀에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다스리는 자가 나온다. 이 성탄은 다스리는 자가 나오는 사건이에요. 다스리는 자가 우리에게 임하는 사건이에요. 통치자가 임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성탄은 나를 다스리는 자, 통치자를 영접하는 사건입니다. 그냥 예수 오셨다고 축하하는 것이 아니에요. 나를 지배하고 나를 통치하고 나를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이 내게 오셨다고 하는 놀라운 사건, 신비의 사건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성탄에는 나를 통치하시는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그 고백은 뭡니까? 통치하시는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며 통치에 따르겠습니다. 이런 거예요. 이 고백이 없이는 성탄의 감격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교도소 가면 누구로 가득 차 있습니까? 범죄한 사람으로, 범법자로 가득 차 있어요. 법을 어긴 사람들로 가득 차 있단 말이죠. 그 사람들은 행동과 그리고 자유가 제한되어 있는 사람들. 왜요? 범법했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사는 우리에게 기쁨이 없습니까? 감사가 없습니까? 행복을 잃어버렸습니까? 세상을 바라볼 때 원망과 저주만 나옵니까?
오늘 우리가 반드시 바르게 알아야 할 것이에요. 하나님의 통치는 말씀으로 이루어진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말씀이라고 하는 법으로 이루어지는데 그 말씀의 법을 우리가 순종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데, 말씀의 법을 우리가 순종하지 않을 땐 우리는 감옥에 갇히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 하나님이 통치하실 때 말씀으로 다스리는 거죠. 말씀으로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이루어가고 말씀을 따라가면 우리에게 기쁨과 자유와 해방과 치료와 회복과 온갖 은혜가 오지만, 말씀과 관계없이, 하나님의 통치와 관계없이 사는 삶은 감옥에 갇힌 인생이에요. 이번 성탄에 나는 정말 하나님 법에 통치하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의 법인 말씀에 통치되고 있는가? 통치될 때 진정한 기쁨이 있어요. 진정한 자유가 있어요. 진정한 감격이 있어요. 여러분, 이거 없이는 자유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복함 없이는 구원이 없습니다. 기쁨이 없습니다. 감격이 없습니다. 성탄과 나는 관계없는 삶을 사는 겁니다. 이번 성탄에 우리 주님 낮고 천한 자리에 오셔서 우리에게 구원과 통치자로 오셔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 우리 모두 하나님 통치의 법이신 말씀에 아멘하면서 성탄의 기쁨과 감격을 마음껏 누리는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이 성탄은 하나님의 통치가 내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통치를 내가 아멘하고 받아들이는 게 성탄이 임하는 거예요. 그 통치를 거부하면 성탄이 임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말씀에 순복하지 않고는 성탄이 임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나의 주권자라고 그분을 나의 주권자로 인정하지 않으면 성탄은 없습니다. 그러게 여러분, 이번 성탄에는 다시 한번 주님이 나의 통치자입니다. 통치하시는 법인 말씀 앞에 겸손히 무릎 꿇으며 이 말씀이 나를 이끌어 가오니, 주님 말씀이 나의 길이 되시오니 주님 말씀 붙들게 하시고 붙들림 받게 하시고 깨달아 알게 해 주옵소서. 말씀의 은혜가 여러분의 영혼을 사로잡는 귀한 은혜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면 자유가 없어요. 기쁨이 없어요. 감사가 없어요. 말씀을 깨닫다고 하는 것은 영적인 삶을 얘기하고 있어요. 육신의 생각으로 가득 차 있으면 영적인 세계를 볼 수도 없고 알 수도 없고 깨달을 수 없고 느낄 수도 없고 누릴 수도 없어요. 그리스도인, 그 사람은 바로 이 하나님 말씀에 순복할 때 영적인 눈이 열리며 영적인 세계의 신비를 경험하며 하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번 성탄에 하나님의 통치하시는 법이신 말씀을 다시 붙들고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 앞에서 우리를 회복하시고 우리를 세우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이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우리의 통치자로 오신 그분이 오늘 세 번째 말씀해 주시는데, 언약으로 오신 그 통치자는 우리 목자가 되신다고 그래요. 오늘 말씀에 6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그러니까 성탄은 예수님을 나의 목자로 받아들이는 절기예요. 그 사건이에요. 나의 목자이십니다. 주권자이십니다. 그리고 나의 인도자이시고 나의 목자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사건이 성탄이에요. 그래서 목자 되신 주님께 인도하심에 그냥 순종해 살아가는 거죠. 이럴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셨어요. 이렇게 구원자가 오신 것, 그분을 나의 통치자로 목자로 받아들일 때 하나님께서 특권을 주셨는데, 그게 바로 오늘 6절 말씀 보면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그렇게 통치자로 목자로 인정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내 백성이라고 하신다는 거예요. 내 백성, 내 백성. 탈북민 이야기를 가끔 제가 듣습니다. 또 봅니다. 그런데 탈북민 그 이야기 들으면 참 눈물 많이 나요. 자유를 찾아서 먹고 살기 위해서 북한을 떠나서 남한으로 오는 어느 여정, 어떤 사람은 13년이나 걸려서 남한에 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뭐 일주일 만에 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대부분 보면 중국을 거쳐서 동남아 3개국을 거쳐서 한국에 오는데, 그들이 오면서 참 놀랍고 충격과 기쁨을 누리는 것이 인천공항입니다. 인천공항에 내리면 자기들이 상상한 이상의 현실에 직면하면서 충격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아, 대한민국이라도 이렇게 잘 살게 된 게 얼마나 감사하나 하면서 기뻐해요. 이 기쁨은 잠시 이제 뭐 이렇게 조사도 받고 정착 훈련도 이제 몇 개월 받습니다. 그 정착 훈련이 끝나면 하나 이런 거 하나 카드 하나 받아요. 그거 주민등록증 받는 거죠. 그러면 그 주민등록증 받고요, 너무 감격하는 거예요. 이제는 내 신분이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으로 정식으로 꽝 도장 찍고 인정해 줬다는 거예요.
인정받고 나서 그들이 여권을 가지고 해외 나가면 어떻습니까? 이 여권에 이 사람은 대한민국 국민이니 여권을 소지한 사람에게 보호와 그리고 안전을 책임져 주기 다 바란다고 거기에 그렇게 써 있어요. 그러니까 그 여권 가지고 대한민국 신분 가지고 세계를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쁨과 감격을 누리는 거예요. 그렇게 힘들게 했던 중국, 그렇게 힘들게 했던 사람들 만나서도 이 여권 가지고는 당당해지는 거예요. 나 대한민국 국민이다. 여러분, 바로 오늘 우리가 그런 존재입니다. 이 성탄이신 예수 그리스도 구주를 영접하는 자, 그래서 그를 나의 통치자로 영접하고 통치자이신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래서 그분을 나의 목자로 받아들이며 순종해 갈 때 하나님께서 나를 내 백성이라 인정해 주시며 여권을 가진 그 사람이 세계를 다니며 당당하게 사는 것처럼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예수의 이름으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번 성탄에 이 하나님의 자녀된 내 백성의 특권과 권세를 우리 모두가 다시 확인하고 회복하며 누리는 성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의 자녀, 예수의 이름의 권세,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가 무슨 권세입니까? 우리를 늘 힘들게 하는 마귀의 권세, 그를 결박할 수 있는 권세가 자녀의 권세, 내 백성된 자녀의 권세입니다. 우리를 늘 병들게 하고 고통하게 하는 병마와 싸워서 이기게 하는 능력, 이게 바로 예수님의 권세, 하나님 백성의 자녀된 권세인 것입니다. 기도응답의 축복, 시험당할 쯤에 피할 길 내서 이기게 하시는 축복, 그리고 나로 인해 다른 사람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는 축복, 세상을 복되게 할 그런 축복의 권세를 가진 사람이 바로 우리들인 것입니다. 이번 성탄에 여러분, 그냥 성탄절 축하하고 예배드렸다 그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성탄을 언약하신 대로 임하신 그 성탄을 영접함으로 내가 이 땅에 내 백성, 하나님의 백성 된 그 권세와 특권 가지고 당당하게 자부심 가지며 살아가는 당당한 믿음의 용사들로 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더 이상 절망과 어둠 속에서, 두려움과 낙심 속에서 종된 자들이 아니라 이 어둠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며 온 어둠의 권세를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성탄의 승리의 삶을 사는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성탄 우리 모두 언약으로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나의 통치자, 나의 목자, 이것을 고백하는 자들은 내 백성이라고 인정해 주시며 존귀한 삶을 살게 하시는 이 축복이 성탄의 감격의 노래 속에 다 담겨 하나님을 높이 노래하는 성탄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